매생이를 넣고 계란말이를 만들면 얼마나 맛있게요? 분량의 재료를 준비해서 우리 함께 매생이 계란말이를 만들어봐요. 그릇 한 개에는 노른자 여덟 개와 흰자 한 개를 담고 나머지 그릇에는 흰자 일곱 개를 분리해서 담아요. 흰자에 매생이블럭을 손으로 부셔서 넣어요. 흰자와 노른자에 각각 소금을 조금 넣고 젓가락으로 잘 풀어줍니다. 팬을 중불로 예열하고 식용유를 두르고 흰자물을 반만 붓고 익혀요. 계란물이 익으면 끝부분부터 말아주고 다시 계란물을 붓기를 반복해요. 노른자물을 반 정도 붓고 익으면 가운데에서 끝으로 말아주고 나머지도 같은 방법으로 반복합니다. 완성된 계란말이는 도마에 올리고 잠시 식힌 후 이 센티미터 너비로 썰어요. 가운데를 사선으로 썬 후 둘 중 하나를 뒤집어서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요. 예쁘고 맛도 좋은 하트 계란말이가 완성되었네요. 여러분들도 매생이 계란말이 꼭 만들어 보세요.